아왜나무 학명은 Viburnum odotissimum, 인동과로 제주도 방언인 아웨낭에서 유래하였다는 설이 있다. 추위에 약해 제주도 등 남부지방에서만 자라며 일본, 대만, 중국 등에서도 자란다. 성장이 빠르며 대개 뿌리목에서 계속 줄기가 자라나와 많은 줄기가 함께 자라게 된다. 상록활엽 소교목이며 수고 오 내지 십 미터까지 자란다. 꽃은 육, 칠월의 가지 끝에서 자잘한 흰색의 양성화가 모여 달린다. 원뿔 꽃차례는 길이 오 내지 십오 센티미터 정도이다. 꽃부리는 지름 칠 밀리미터 정도이다. 다섯 개의 수술은 꽃부리 통부 밖으로 나온다. 암술대와 씨방에 털이 없다. 잎은 마주나며 긴 타원형이다. 잎은 길이 육 내지 이십 센티미터, 폭 삼 내지 팔 센티미터 정도다. 끝은 뾰족하고 밑부분은 쐐기형이며 가장자리는 밋밋하거나 물결 모양의 작은 톱니가 있다. 잎은 가죽질이며 광택이 있으며 잎 뒷면 맥 겨드랑이에 털이 있다. 잎자루는 길이 십오 내지 이십오 밀리미터 정도이고 붉은 빛이 돈다. 굳은 씨 열매는 길둥근 꼴이며 길이 칠 내지 십 밀리미터 정도다. 열매는 팔, 구월에 적색에서 흑색으로 익는다. 씨는 난형이며 세로로 홈이 있다. 수피는 회갈색이며 작은 껍질눈이 많다. 어린 가지는 털이 없고 붉은 빛을 띤 갈색이다. 겨울눈은 길이 팔 내지 십칠 밀리미터의 난상 피침형이며 인편이 이 내지 세 쌍이고 털이 없다. 식별 포인트는 잎과 열매, 겨울눈, 핵이다. 내화력이 강한 대표적인 방화수인데 불이 붙으면 나무의 수분이 소화기처럼 거품을 만들어 산불을 차단하는 방화수 역할을 한다고 한다. 정원수, 생울타리용, 해안 방풍림으로도 쓰인다. 아왜나무 꽃말은 지옥에 간 목사이다.